안녕하세요. 박재현 재활운동센터 원장 박재현입니다. 자, 오늘의 주제는 발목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. 전 시간에 제가 발목 운동하는 거를 여러 개 올렸는데 오늘은 발의 아치를 살리면서 발목 기능을 최대한 좋게 만들어주는 운동법입니다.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발의 아치를 살려라! 입니다. 자, 무슨 뜻이냐? 발이 아치가 무너져서 대부분 지면을 밟았을 때 지면을 밟는 그 중심축이 무너져 버려요. 그래서 발이 틀어지거나 체중 이동이 정확히 되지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발의 아치도 자극하면서 발목 기능이 나와줘야 정확하게 지면도 밟고 체중 이동도 되고 걸을 때 정상보행이 가능하겠죠. 그래서 그 운동법 오늘 알려드릴 거고요. 집에서 편안히 할 수 있고 앉아서도 할 수 있고 보호자분들 그리고 혼자서도 쉽게 할 수 있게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운동법 알려드리기 전에 준비물 알려드릴 건데요. 이거는 땅콩 마사지 볼이라고 네이버 검색하면 나오고요. 제가 구매한 사이트는 여기 옆에 띄우겠습니다. 그 구매한 사이트에서 구매하시면 요거 구매 가능하고요. 요게 굉장히 가벼워요. 다른 거는 굉장히 무겁고 하는데 요건 가볍고 굉장히 좀 몸이 불편하신 분들이 이용하기 편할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. 자, 운동법 알려드릴 건데요. 여기 작은 땅콩 마사지 볼 그리고 여기 큰 땅콩 마사지 볼 두 개 있습니다. 처음에는 작은 걸로 시작할게요. 그래서 오른쪽 제가 마비가 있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땅콩 마사지 볼은 중간쯤에 이렇게 둘 거예요. 그래서 발을 위에다가 반보 앞에 나오게 해주시고 무릎이 아마 빠지는 분들 있을 거예요. 최대한 안쪽으로 지그시 눌러주시고 누른 상태에서 발을 무릎을 누르면서 쭉 길게 뻗어서 발가락 길게 쭉 뻗는다 생각하시고 그 다음 당겨 오시고 발 안쪽 발가락 끝에 직전까지 당겨 오시고 다시 한번 더 길게 쭉 다시 당겨 오시고 무릎은 최대한 안쪽으로 눌러서 지그시 누르면서 자극해 주시고 당겨 오시고 자, 잘 되면 그 다음에는 자, 큰 걸로 할게요. 큰 사이즈로 해서 올려주시고, 요건 좀 강하게 들어갈 거예요. 쭉 길게 발가락을 끝에 길게 쭉 뻗는다 생각하시고 다시 당겨 오시고, 그러면 발바닥 안쪽과 바깥쪽이 자극되면서 이렇게 지그시 발이 중간 사이즈로 이렇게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다시 한 번 더 발가락 길게 뻗고 발가락 끝에 전까지 당겨 오시고 길게 뻗고 당겨 오시고, 이렇게 자극을 해주시면 발바닥 안쪽과 바깥쪽이 이렇게 좀 자극되면서 근육이 쭉 이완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다음 단계 알려드릴게요. 이번에는 발 중간에 이렇게 두시고요. 발 누르면서 일어날 거예요. 지그시 누르면서. 그러면은 이 위에 쓰겠죠. 이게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요. 옆에 보조할 수 있는 지팡이라든지 휠체어라든지 옆에 잡을 수 있는 게 필요하고, 없다면 보호자분들이 손을 꼭 잡아주시고 넘어지지 않게 꼭 해주셔야 됩니다. 자, 요 상태에서 발가락 길게 똑같아요. 천천히 당겨 오시고 제자리 다시 한번 더 쭉 뻗으면서 발가락 길게 다시 쭉 당겨 오시고, 체중을 좀 더 실어 볼게요. 실어서 발가락 길게 쭉 뻗고 당겨 오시고, 발이 근육이 많이 짧은 분들은 발바닥이 당기거나 아마 통증이 살짝 있을 거예요. 근육이 늘어난다 생각하시고 자극을 해주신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발가락 길게 당겨 오시고, 자, 잘하시면 좀 더 큰 사이즈로 올라가서, 요거는 크기 때문에 좀 더 밸런스를 잘 잡으셔야 돼요. 그래서 잡고 일어나실 때 꼭 옆에 뭘 잡고 일어나셔야 돼요. 잘 하신다고 하면 혼자 이렇게 중심 잡고 서도 되지만 항상 위험할 수 있으니 낙상에 조심하시고 뭘 잡고 하시던가 처음엔 해보셔야 돼요. 자, 똑같아요. 발가락 길게 뒤로, 발가락 길게 쭉 뻗고 뒤로 당겨오고, 발가락 길게 당겨오고 발가락 길게 당겨오고 발 내려주시고 발바닥으로 지면 한번 밟아보세요. 그러면 아마 좀 더 안쪽 바깥쪽이 부드러워지면서 체중이 좀 더 실린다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그 다음에 한번 왼발 나갔다가 당겨오고 왼발 나갔다가 당겨오고, 자, 건측이 나갔다가 당겨오면서 체중이 좀 더 실린다는 것을 느낄 수 있게 이거를 한번 풀어주시고 한 번 더 체중 이동하면서 당겨오는 연습을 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운동법 잘 보셨나요? 대부분 편마비가 오거나 마비가 온 분들은 발바닥 자극이 많이 안 받기 때문에 발 아치가 무너진 경우가 많고 평발로 변형이 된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발의 아치를 자극을 해주면서 발 움직임을 본인이 느끼신다면 보다 더 체중 이동도 되고 발바닥이 지면에 닿았을 때 안정감 있게 닿으면서 보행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저희 센터 노원 의정부 부천에서 1회 무료평가와 그리고 바우처 항상 장애 등급 있는 분들은 접수를 항상 받고 있거든요. 그래서 날짜가 아니더라도 저희가 모았다가 나중에 접수 기간이 되면 문자 통보나 연락을 다 드리니까요. 미리 예약하시고 접수하시면 저희가 그 접수 날짜에 맞춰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1시간 재활운동 해드리고 있고, 저희 센터 오시기가 힘든 분들 서울, 경기, 인천 지역 방문 재활도 하고 있으니까요. 연락 주시면 저희가 꼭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